잘로야.
병장 곤 잘. <laughs> 마지막은 묵음으로 끝내야 됩니다.
딜러정의 신들린 구매 팁, 감동의 쓰나미, 카탈로그 읽어준 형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는 Intelligence Everywhere, 새로운 차원의 프리미엄을 경험하다 K7 프리미어입니다.
K7 프리미어 하이브리드입니다.
아, 맞다. <laughs> 웃지마.
웃지 마세요. 웃으면 네, 새로 오신 분들은 싫어하시더라고요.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저희 구독자분들은 웃어도 된다, 얼마든지 웃어라, 너네 떠드는 거 보기 좋다 하셨는데 완전 새로 오신 분들은 또 거부감이 들 수도 있으니까요.
그쵸.
조용히 하겠습니다.
태어나서 웃지 마라는 소리를 군대 이후로 처음 들어보네요.
<laughs> 어?
<laughs> <laughs>
네, 에디터분들 자기소개 하시죠.
안녕하세요. K7 싫어하는 곤잘로입니다. 짜잔.
안녕하세요. 프로덕션 큐피디입니다.
네, 딜러정입니다. 저 참고로 딜러 아닙니다. <laughs> 네, 바로 갈게요. 자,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해 주셔서 K7 프리미어 하이브리드를 다루겠습니다. 하이브리드가 아닌 그냥 가솔린 2.5나 3.0에 대한 내용은 이미 저희가 올려놨거든요. 만일 그거 아직 못 보셨으면 그것도 이번 편하고 함께 보시면 도움이 좀 더 되실 겁니다.
자연스럽게 홍보. <laughs>
자, 이번 시간 목차입니다. 우선 차의 전반에 대해서 가볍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엔 하이브리드가 매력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콘텐츠의 핵심이죠. 등급 간의 핵심적인 차이를 설명을 드리고요. 마지막에는 추천 등급을 제시하면서 끝내도록 할게요.
네.
우선 powertrain 스펙에 대해서 곤잘로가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연비까지 함께.
와.
네. 일단 최고 출력이 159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가 21kgm의 힘을 내는 2.4L 하이브리드 전용 엔진을 달고 있습니다.
네, 포트 분사입니다.
네.
직분사 아닙니다.
네. 그리고 51.6마력, 20.9 토크짜리 38kW급 모터를 달았습니다. 변속기는 토크 컨버터식 자동 6단 변속기를 쓰고 있고요. 연비는 복합 리터당 16.2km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좋네요.
상당하죠?
네, 디젤보다 오히려 유류비 면에서 하이브리드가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허. 네.
또 디젤, 반디젤 정책이나 약간 좀 들쭉날쭉하는 그런 기름값, 경유값까지 생각을 한다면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powertrain은 그랜저 하이브리드하고 100% 같은 건가요?
그렇죠. 같은 거죠.
같은 거예요?
네.
형제차니까요.
아,
<laughs> 네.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죠. 아주 조금.
조금. 왜 안 해요? 그거 왜 안 까불어? <laughs>
웃지 마세요.
웃지 마세요. 너무 안타깝네요, 진짜.
<laughs>
자, 갑니다. <laughs> 아쉬운 점은 변속기입니다. 이번에 K7 프리미어 가솔린하고 디젤 전 라인업이 8단 변속기잖아요.
그렇죠.
근데 하이브리드는 여전히 하이브리드 전용의 6단 변속기를 쓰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게 사실 큰 문제는 아니거든요. 어차피 연비는 잘 나오니까.
그렇죠.
근데 가솔린 2.5까지 8단이 된 거를 생각하면 상대적으로, 어디까지나 상대적으로 분명히 아쉽긴 하다는 거죠.
음, 그렇긴 하네요.
네. MDPS 쪽도 좀 얘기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가격표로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말할 내용이 하이브리드가 내연기관보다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이유인데요. 자, 가격표를 보시면 세제 혜택 전 가격하고 세후 가격이 있죠.
네.
네.
이 중에서 여러분께서 구매하실 때는 세제 혜택 후 가격으로 보시면 됩니다.
음.
개소세랑 교육세가 하이브리드 차는 감면이 돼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아, 좋네.
근데 이거 왜 항상 두 개를 같이 두는 거예요?
나도 궁금.
이만큼 할인 많이 해준다 이렇게 광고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만큼 하이브리드 카가 좀 매력적으로 보이게끔 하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가 자동차를 사면 소비세 쪽으로 차값의 7%를 취득세로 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런데 K7 하이브리드는요, 그 취득세 중에서 143만 원을 감면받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4천만 원짜리 K7 하이브리드를 산다고 쳐봐요.
네.
그러면 그 중에서 부가세를 떼면 3,636만 원이 차값이 되죠. 순수한 차값.
그렇죠.
거기다가 취득세 7%가 부과되면 254만 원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하이브리드로서 143만 원을 감면을 받으면 실제로 우리는 111만 원만 내면 되는 겁니다.
아, 깎아주는 거네요. 그만큼.
그렇죠. 감면이 되니까 254만 원을 다 내는 게 아니라 111만 원만 내면 되는 거죠.
음, 개이득이다.
근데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냐하면 이것 때문에 하이브리드카 구매가 매력적인 거거든요.
음,
이거 나중에 따로 카톡으로 좀 수식 좀 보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지금 암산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하이브리드는 개소세랑 교육세도 감면이 되고 취득세도 143만 원이나 깎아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K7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K7 3.0하고 가격이 절묘하게 겹칩니다.
네, <laughs> 영혼 가출. 자, 이런 것 때문에 어떤 분이 K7 2.5 사려다가 조금만 보태면 또 3.0이네 싶다가 하이브리드랑 가격이 비슷하네?
아,
하이브리드가 연비가 훨씬 좋네? 그러면 또 하이브리드도 보고 그러다가 에이 그냥 2.5 사야지 하다가 <laughs> 또 200만원 보태면 3.0이네? 근데 같은 값이면 연비 좋은 게 낫지 않나? 하다가 <laughs> 그렇게 무한 루프를 분명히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최악이네요. 그랜저랑 그랜저 하이브리드도 딱 이랬잖아요. 완전 무한 루프.
그렇죠.
메비우스의 띠.
맞아.
똑같네요.
그때 자료 그대로 써야 되겠다.
네, 여기서 중요한 건 원칙대로 따지면 K7 3.0보다 하이브리드가 더 비싼 차라는 거죠.
음,
왜냐면 결국 하이브리드는 여러 가지 세제 혜택들 때문에 값이 3.0하고 비슷해진 거잖아요.
네.
그럼 결국은 그 세제 혜택을 떼고 보면 하이브리드가 당연히 더 비싼 거죠.
음,
아, <laughs> 들어도 잘 모르겠어. <laughs>
네, 아니 뭐 헷갈리실 수 있어요.
네.
그냥 바로 등급으로 갈게요.
고고!
자, 기본형은 프레스티지입니다. 3,622만원. 취득세를 포함하면 총비용은 대략 3,720만원 정도 들죠.
네.
자, 그러면 K7 하이브리드에서 주요 장비가 어떤 게 있는지 곤잘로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2.5와 마찬가지로 일단 첨단 지능형 안전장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경고, 차로 유지 보조, 하이 빔 보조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 그러니까 주차 센서도 앞, 뒤 전부 다 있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원래는 이런 충돌 방지 기술들 같은 경우는 보행자 감지가 안 되거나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같은 경우는 유지 보조가 빠져 있거나 하는 일이 많았는데 K7은 그냥 기본화하고 있죠.
네. 네. 그리고 가솔린 프레스티지와 마찬가지로 full LED 헤드램프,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windshield와 그리고 앞좌석 측면 도어까지 전부 다 있고요.
맞아요.
전좌석 열선, 그리고 운전석에는 엉시?
네.
<laughs> 통풍 시트까지 들어갑니다.
네, 앞좌석은 또 전동 시트죠.
또 참고할 만한 게 있는데요. 가솔린에서 노블레스까지 올라가야 기본 사양이었던 전자식 변속 레버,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내비게이션까지 다 기본입니다.
맞습니다.
개이득이죠. 그리고 스타일 옵션이었던 양문형 콘솔 armrest까지 전부 다 기본입니다.
네, 아주 좋은 지적이고요. 또 살짝 빠뜨렸지만 버튼 시동 스마트키, 운전대 열선, 풀 오토 에어컨까지 전부 다 기본화했습니다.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등급만의 유독 주목할 만한 점이 네 가지가 있는데 곤잘로가 물론 설명을 했지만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우선 K7 프리미어의 가솔린이나 디젤은 프레스티지 등급에서 기어노브가 기계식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전자식 기어노브는 노블레스부터였는데 하이브리드는 프레스티지부터 무조건 전자식입니다.
둘째로 12.3인치 내비가 기본이죠. 가솔린 2.5 같은 경우는 내비 없는 등급도 있었죠.
네.
곤잘로가 얘기했듯이 양문형 콘솔이 제공이 됩니다. 센터 터널 옆부분 가죽 감싸기도 기본입니다.
아,
네, 가솔린이나 디젤에서는 스타일이나 스타일 라이트 넣어야만 했죠.
네.
이건 하이브리드의 특혜인 것 같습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랑 오토 홀드, 그게 가솔린이나 디젤에서는 기본형에서는 드라이브 와이즈를 넣어야만 따라왔었거든요. 하이브리드는 그냥 기본이죠.
이거 진짜 완전 혜자 아니에요? 이거 그냥 여러분 하이브리드 사십시오 이거 아닌가요? <laughs> 진짜로?
네, 거의 그런 느낌이죠. 엄밀히 말하면 하이브리드 사라는 거기도 하지만 하이브리드 중에서도 기본형, 즉 프레스티지의 가성비를 상당히 좋게 꾸려놓았다는 게 좀 주목할 만하죠.
네.
가솔린이나 디젤 같은 경우는 노블레스 유도하는 정책이 적나라하게 좀 보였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하이브리드는 경우가 좀 달라 보입니다. 그래서 결론만 말하면 저는 하이브리드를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음,
하이브리드 중에서 기본형인 프레스티지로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거기다가 컴포트하고 동승석 통풍 시트 있죠.
네.
그거는 108만원인데 그 중에 조수석 통풍 시트 값이 30만원이거든요.
네.
나머지 88만원이 컴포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컴포트를 넣으시면 뒷자리 쪽 커튼하고 후석 armrest 리모컨까지 따라오죠.
정회장님.
아, 회장님이요?
회장님.
<laughs>
부자만 탈 수 있다는.
네, 회장님 룩으로 만들 수 있고요.
부자 어르신.
그 컴포트에 휴대폰 무선 충전 시스템도 들어있고요.
오,
메모리 시트가 있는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저 시트 위치만 기억하는 게 아니라 타고 내릴 때 시트가 앞뒤로 움직이고 또
네.
어,
운전대는 상하로 이렇게 움직여줘서 고급스럽죠.
음.
그러다 보니까 승하차성이 좋아지는 것도 당연하고, 또 마지막으로 조수석 시트 높이 조절 장치도 달립니다.
그러니까 컴포트를 안 넣으면은 결국에는 조수석 높이가 조절이 안 되고 의자가 엄청 높게 달려있게 되는 거죠. 이런 게 88만 원이면 꼭 넣어야 됩니다.
어,
꼭. 오늘 이렇게 끝나나요?
아닙니다. <laughs> 아니죠.
이거 그냥 <laughs> 이거 혜자 아니에요?
프레스티지의 아쉬움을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 앞쪽 방향 지시등이 LED가 아니라 할로젠 벌브입니다.
와.
또 이번 K7 프리미어에 달린 전자식 계기판 있죠.
아, 네.
그게 절대 불가합니다.
음,
음.
무드램프도 불가하고요. 이게 가솔린이나 디젤에서는 스타일이나 스타일 라이트에 들어있었잖아요.
네.
네.
그리고 그거를 기본형에서도 넣을 수 있었죠. 근데 하이브리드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어, 어.
그러네요.
네, 기본형에서 옵션으로 못 넣어요.
아니 이번에 K7 막 광고했을 때 자기들 막 옵션 자유도를 높였다 이거를 좀 광고 전략으로 쓰지 않았어요?
음.
안 그렇네요?
근데 하이브리드가 그렇다고는 안 했잖아요. K7이 그렇다고 한 거지. <laughs>
멍! 멍! 멍!
<laughs> 새끼들이네요. <laughs>
그리고 또 전자식 트렁크도 절대로 불가합니다.
아, 아 진짜요?
네, 절대 불가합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깡통 모델에서도 전동식 트렁크를 넣을 수 있었잖아요.
그쵸.
그거랑 대비되죠. 마지막으로 surround view랑 blind view 모니터가 묶여있는 모니터링 팩, 그거 절대 넣을 수 없고요.
음.
빌트인 캠이 포함된 HUD 팩, 그것도 절대 넣을 수 없습니다.
프레스티지는 진짜 한정적이다.
네, 가성비는 괜찮긴 한데, 가솔린보다 괜찮긴 한데 선택 옵션 면에서 자유도가 떨어지고,
네.
음,
네, 그런 것들이 좀 곤란하죠.
어.
이런 아쉬움을 해소할 수 있는 등급이 그 윗등급인 노블레스입니다. 자연스럽게 노블레스로 한번 가볼게요.
네.
노블레스는 프레스티지보다 177만원 더 비쌉니다. 대신 앞서 프레스티지에서 아쉬웠던 것들 있죠.
네.
그 중에 전방 LED turn signal 깜빡이, 그리고 12.3인치 전자식 계기판, 실내 무드등 ambient light,
네.
음,
전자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들어있습니다.
음.
좋네요.
네, 결국에 이런 게 필요했다면 프레스티지가 아니라 무조건 노블레스까지 올라오셔야 하죠.
무조건.
네. 거기다가 이런 것도 있어요. 뒷자리 도어까지 이중접합 유리가 되고요. 대충 한 40만원 정도의 가치가 있는 건데 후측방 충돌 경고, 후방 교차 충돌 경고 같은 것도 달려 있습니다.
네.
음,
또 프레스티지는 모니터링 팩이나 HUD 팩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게 노블레스부터는 가능해집니다.
아, 아,
나온다, 나온다.
<laughs> 나온다 나온다. 근데 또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약간 나온다 나온다인데 모니터링 팩 넣으려면 드라이브 와이즈를 반드시 넣어야 합니다.
옵션질 나왔다. <laughs> 옵션질.
아, 기아 버릇이 진짜, 어? 어떻게 되지 않네, 이게.
네, 그 버릇, 진짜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죠.
명언이죠, 명언.
왜 이렇게 날 보고 얘기하지?
동시에 저도 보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네, 마지막으로 시그니처로 갈게요.
네.
시그니처는 그냥 간략히 말씀드릴게요.
오,
사지 마세요.
단호박.
네, 왜냐면 노블레스보다 216만 원이 비싼데요.
네.
거기에서 노블레스에서 108만 원 받던 컴포트하고 동승석 통풍 있죠.
네.
네.
그게 포함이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결국에 실질적인 갭은 108만 원이 되는 거죠.
음,
음.
216-108 하면 108이니까. 그런데 그 갭에 비하면 주는 게 별로 없습니다. 이런 게 있거든요. 운전석 허벅지 받침 연장이 가능하고, 또 허리받침 상하 조절 기능이 포함되는 것 정도? 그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auto defog가 따라오긴 하는데 이것 때문에 시그니처 할 필요는 없겠죠.
<laughs> 굳이? <laughs> 이런 느낌인데.
네, 그냥 그 창문 버튼 누르면 되니까.
그쵸.
마지막으로 카드 타입 스마트 키가 포함이 돼 있긴 한데 이거 나와서 키 추가해도 20만원이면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시그니처로 올라가진 마십시오.
이거 뭐 108만 원 차이인데 주는 건 전혀 없는 거 아니에요?
이거 왜 있는 거야 도대체?
그니까요.
근데 시그니처가 이런 게 있긴 있어요. 시그니처에서만 넣을 수 있는 옵션이 딱 두 개 있거든요.
네.
하나는 크렐 오디오고요. 나머지 하나는 나파 가죽 시트하고 스웨이드 내장재, 즉 스웨이드 천장이죠. 이런 것들을 시그니처에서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시그니처는 크렐 오디오가 꼭 갖고 싶거나 아니면 나파 가죽 시트하고 스웨이드 내장재가 반드시 갖고 싶을 때만, 그럴 때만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번에 보니까 가솔린은 조금 상위 등급 유도 정책이 심했잖아요. 그런데 하이브리드는 굳이 최고 등급까지 갈 필요가 없겠는데요?
그때보다 좀 화가 덜 나는 것 같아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좀 아래쪽에서 할 수 있으니까. 근데 하이브리드가 아쉬운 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네, 아까 제가 초반에 얘기하려다가 말았던 걸 말씀하시려는 것 같은데.
네.
<laughs>
<laughs> 굳이 짚고 넘어가자면, 네.
주워먹기.
<laughs> 3.0은 RMDPS가 기본이었잖아요. 그런데 하이브리드는 2.5처럼 C타입, 그러니까 칼럼 타입 CMDPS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게 좀 아쉽긴 하죠.
네, 아주 좋은 지적이에요.
진짜 얘네. <laughs> 끝까지 긴장을 놓으면 안 되게 하네요. 네.
네.
그러면 추천 등급이 혹시 있어요?
이건 아주 간단합니다. <laughs> 절대 시그니처는 아니고요.
일단 제외.
네, <laughs> 제끼고. 가성비로 가실 거면 프레스티지에서 멈추세요. 기본부터 웬만한 거 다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구성 자체가 가솔린 프레스티지보다 좋으니까 거기다가 컴포트하고 조수석 통풍 묶여있는 거 그거 넣으시고요. 드라이브 와이즈 넣으셔서 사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또 이런 것도 있죠. 원래 가솔린은 등급마다 휠 사이즈가 이렇게 다변화됐잖아요.
네.
17인치부터 19인치까지. 반면에 하이브리드는 어차피 무조건 17인치거든요. 그러니까 등급마다 외관상 차이도 사실상 없다고 봐도 되죠.
그쵸. 거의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사실 저의 추천은 노블레스긴 합니다. 아까 기본형보다 177만원 비싸다고 했는데 그 대신에 최신의 전자식 계기판도 주고 후측방 관련 안전 옵션도 있고 거기다가 결정적으로 전자동 트렁크까지 있으니까 노블레스가 오히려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로 전동 트렁크 나와서 달려면은 최소 70, 80 아니에요?
70은 힘들고 거의 80 써야죠.
그쵸. 그런 거 따지면 오히려 싼 거 같기도 하네요.
제가 요새 눈치가 빨라졌는데 이게 다 듣고 나니까 시그니처는 하지 말라는 거죠, 맞죠?
일단 시그니처는 나가리다.
나 느꼈어 이거. <laughs> 알 수 있어.
<laughs>
네, 각 등급마다 어쨌든 되고 안 되고 하는 게 명확하니까 프레스티지에서 가솔린보다 더 좋아진 게 분명히 있었지만 절대 넣을 수 없는 것들도 있었고, 또 노블레스도 나파 가죽 시트 같은 건 안 되고 하는 건 있으니까요. 그런 차이를 유의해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유익한.
요새 잔치집 가서 지금 딜러정이 아주 깽판 놓고 있는데 <laughs> 기아 사람 진짜 부들부들하겠다 지금.
<laughs> 이거 올라가면 저희 고소당합니다. <laughs> 고소 미스.